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어떤 스타일의 옷을 좋아하시나요?
네. 어, 그냥 캐주얼 좋아합니다. 캐주얼. 네.
음, 뭘 입어도 멋지다?
아, 그렇다기보다는 네, 뭐
자신감 가지세요, 목사님. 하나님의 아들, 할렐루야.
아멘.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따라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으로 하가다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풀어주세요.
네, 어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라는 바울의 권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누더기 옷을 벗어버리는 것만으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벗었다면 이제는 입어야 합니다.
아멘.
무엇을 입어야 합니까? 바로 새 사람입니다.
아멘.
진정한 변화는 벗는 것과 동시에 입는 것, 곧 새 사람을 입는 것에서 완성되어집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본문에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여기서 새 사람을 입는다라는 말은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일이라기보다는 원래의 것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거지로 살아가던 아이가 자신의 정체성이 왕자임을 깨닫고 입고 있던 누더기를 벗어버리고 이제 왕자의 옷으로 갈아입는 그 일은 새로운 신분을 만들어내는 일이 아니라 원래 자신의 참된 신분을 회복하는 일, 그 신분으로 돌아가는 일이 되듯이 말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는다라는 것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에서는 그 일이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회복하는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의 새 옷을 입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원래의 존재로 회복되는 것이 바로 새 사람을 입는 일이 됩니다.
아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이 부분을 원문으로 직역해보면 진리로부터 나온 의와 거룩함 안에서라고 해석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입어야 할 새 옷이란 진리로부터 나온 의의 옷과 거룩함의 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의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디카이오스라는 단어인데 말과 행위에 있어서 흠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의는 하나님께만 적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아멘.
반면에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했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타락한 사람에게는 의라는 말을 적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의롭게 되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의를 은혜로 값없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의의 옷을 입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의롭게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의 옷을 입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따라 의롭게 지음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불의하고 죄악되며 육체의 욕심을 따라 방탕한 삶을 살아가던 이방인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의를 회복시켜 주시고 새 사람의 새 옷을 입혀 주시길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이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흠이 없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이것이 진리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진리로부터 나온 의의 옷을 입은 사람이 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거룩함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아멘.
거룩함이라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떠나서 하나님께로 속한 것을 말하는데 악에 물들지 않은 성결한 삶을 말합니다.
아멘.
이는 단지 도덕적으로 완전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구별된 삶을 얘기합니다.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입니다.
아멘.
온전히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의 생각과 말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거룩함의 옷을 입은 자는 자기 생각을 분별합니다. 매 순간 떠오르는 육신의 생각을 신뢰하지 않고 그 생각을 다시 생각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과 약속에 근거하여서 믿음의 생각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아멘.
또한 거룩함의 옷을 입은 자는 자신의 지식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세상의 가르침과 배움을 통해서 얻은 수많은 지식들이 있지만 그 속에서 진리와 비진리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아멘.
세상의 속임과 유혹과 우리의 존재를 흔드는 그 비진리를 분별하여 버리고 진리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우리는 진리로부터 나온 의와 거룩함의 옷을 입고 더 이상 세속에 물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를 세속의 오염으로부터 분리하고 보호해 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 즉 의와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와 같은 새 사람의 새 옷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멘.
특별히 본문에서 바울이 너희가 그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강한 어조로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면 여기에는 우리의 의지적인 결단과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외출할 때 무슨 옷을 입을지를 선택하듯이 오늘 우리에게는 옛사람과 새사람이라는 두 벌의 옷이 있습니다. 무엇을 입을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불의하고 죄악되고 방탕하며 허망함과 무지함과 후회와 원망과 상처와 분노라는 그 옛사람을 선택할지, 아니면 생명과 평안과 사랑과 용서와 이해와 성실과 감사라는 의와 거룩함의 새 옷을 선택할지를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택이 오늘 우리의 하루를 좌우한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선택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고 우리의 세상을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을 따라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옛사람의 누더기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이루어주신 그 진리로부터 나온 의와 거룩함의 새 사람을 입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답게 그 복과 은혜를 누리는 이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하나님을 따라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을 따라 새 사람을 입으라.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을 따라 새 사람을 입으라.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기를 원합니다.
아멘.
진리로부터 난 의와 거룩함의 새 사람을 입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